울산광역시 의사회관이 성남동 시대를 마감하고 북구 명촌동에 새롭게 둥지를 틀었습니다.
제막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사회 임원들과 기관장이 참석한 가운데 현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하나, 둘, 셋, 당겨주십시오. 예, 커팅!
이어서 개관을 기념하는 케이크 커팅식도 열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두 박수. 아, 되겠다.
새로 건립된 회관은 총 삼백사 평에 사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회관에는 회장실과 회원 휴게실, 그리고 회의실과 대강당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울산시 의사회는 회관 신축을 계기로 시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사업들을 한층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울산광역시 의사회는 광역시 의사회 위상에 맞지 않게 변변한 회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희 회원들이 열심히 해서 이런 광역시 의사회 위상에 맞는 그런 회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울산광역시 의사회는 울산 시민의 건강과 소외된 계층을 보살피는 따뜻한 의사회로 태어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회 의료봉사단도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대상자들을 적극 발굴해서 보다 체계적인 봉사활동을 벌일 방침입니다. 노약자와 장애인 생활시설을 직접 방문해 무료로 검진도 하고 질병 예방사업도 적극 펼쳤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해까지 실시한 재원 의료봉사는 무려 삼천 건, 하루 평균 한 건씩 의료봉사를 한 셈입니다. 이와 함께 각종 치료에 소요되는 예산 사억 삼천만 원도 의사회 회원들이 자비로 부담했습니다. 베트남과 캄보디아, 미얀마 등지의 해외 의료봉사활동도 활발하게 펼쳐 대한민국과 울산시의 위상을 전 세계에 드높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계속 진행되어 왔었는데요. 어, 뭐 저희들 이 의사회관을 개관함으로 통해서 더욱더 의사들이 또 모여서 또 우리 울산광역시에 소외된 계층들이 많습니다. 또 어, 소외된 외국인들도 많고 또 그런 분들이 의료의 접근성이 떨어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는 일을 찾아서 어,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의료봉사자로 노력하겠습니다.
회관 건립에는 회원들과 의료재단 이사장이 기금 삼억 육천칠백만 원을 후원해서 큰 힘이 됐습니다. 특히 향토기업인 덕산그룹 이준호 회장은 성금 천만 원을 의료 취약계층 지원금으로 기탁했습니다. 이 성금 지원은 울산 로타리클럽이 동참함으로써 적극 이루어졌습니다.
예, 저희들이 평소에 이주 여성들을 위해서 봉사금을 전달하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특히 이주 여성 중에서 산모를 위주로 해가지고 어, 저희들이 그 혜택을 줄 수 있도록 의사협회에 저희들이 지원하게 됐습니다.
천팔백 명의 회원을 두고 있는 울산광역시 의사회는 천구백육십사 년 경남 울주군 의사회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지현 북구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구 남구의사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칠 년 울산광역시 승격에 맞춰 대한의사회의 열여섯 번째 지부로 승인됐습니다.
김현주 울산시 여의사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절단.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로 문을 연 울산광역시 의사회관이 시민들의 보건 향상과 소외계층에게 의료 혜택을 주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